각 나라와 나라 간의 갈등이 고조되면서 이런 상황에 악재가 더해져서 어쩌면 이를 틈타서 사회주의 국가들이 공격적인 행보를 펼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앞으로 투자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분명한 과제는 인플레이션입니다. 먼저 이 영상은 투자 관점으로 제작되었으며 현재까지 진행되는 상황을 토대로 미래를 예상하고 대비하자는 목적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를 보고 많은 이들이 충격에 빠지게 됐습니다. 이월 초 러시아군이 공격 포지션을 잡고 우크라이나를 압박할 때까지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미국이나 유럽 측에서 이를 중재하고 병력을 파견 보내서 사태를 수습할 줄 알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알다시피 모두의 예상을 뒤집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수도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막상 공격이 시작되니 미국과 유럽 연합은 무력 대응이 아닌 경제 제재 카드를 꺼내들고 러시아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군사력이 러시아에 비해 상당히 열세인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 의해 일방적 타격을 당하고 있는 상황에도 말이죠. 물론 나토와 미군이 참전할 경우 사태는 더 심각해질 수도 있고 삼 차 세계대전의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미국과 나토의 대응이 아쉬운 것이 맞습니다. 과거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 세계 삼 위 규모의 핵무기 보유권을 가진 우크라이나는 미국과 러시아의 압력에 의해서 핵무기 보유권을 포기하게 됩니다. 우크라이나는 핵을 포기함의 대가로 미국으로부터 안전을 보장받는 부다페스트 각서를 합의하게 됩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을 알다시피 각서가 무의미할 정도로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로부터 공격을 받았고 군인과 민간인이 피해가 발생했음에도 아직까지도 미국과 유엔 측에서는 특별한 군사 조치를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생각나는 일이 있더라고요. 그건 뭐냐? 바로 이천이십 년 중국이 홍콩을 완전 흡수하고 자유민주주의 제도를 없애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홍콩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 영국과 중국이 서로 맺은 영중 공동선언을 근거로 합니다. 그러나 중국은 이 약속을 무시하고 홍콩을 자신들의 체제 아래 귀속시킴으로써 사실상 민주주의가 사라지고 공산화가 되어버린 거죠. 이때 중국의 이런 행동을 비판한 홍콩의 주요 언론사가 경찰의 급습을 받기도 했고 수많은 청년들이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데모와 시위를 벌이다가 어떤 이들은 죽기도 했고 감옥에 가기도 했고 또 고문도 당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은 중국의 권력에 의해서 홍콩은 굴복하게 됩니다. 이 당시 유럽뿐 아니라 미국도 중국에 대한 이런 행위에 대해서 경고 메시지를 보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홍콩은 중국에게 흡수된 채로 상황이 종결이 됩니다. 서방 국가의 압력이 공산주의 국가에게 먹히지 않는 상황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충격적인 일이 있었죠. 불과 얼마 전 작년에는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군대를 철수시킴으로써 수도 카불이 곧바로 탈레반에게 점령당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카불을 탈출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비행기에 매달려서 공중에서 떨어져서 사망하는 일까지도 생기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몇 년 안 돼서 국제경찰 노릇을 하던 미국의 영향력이 극도로 축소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건 서방 세력의 약화라고 볼 수는 없지만 서방 국가의 소극적인 자세가 제이의 권력 국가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경제 규모 이 위인 나라 중국이 여러 나라에게 갑질하는 것을 우리가 또 목격하게 되는 거죠. 최근 중국과 호주와의 관계도 악화돼서 중국이 에너지난을 겪게 됐죠. 중국이 호주로부터 석탄 수입을 금지 명령을 내리게 되자 요소수 부족 사태가 발생하게 됐습니다. 한국은 필요한 요소수 대부분을 중국에서 수입해오는데 중국의 에너지 부족 현상으로 요소수 수출을 제한하자 당장 경유 화물차에 필요한 요소수를 사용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문제로 인해 공급망 문제가 발생하게 됐죠. 공급망 문제는 물가 상승을 초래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일어나는 상황의 핵심을 짚어보면 이 미국이란 강대국의 위치와 위상이 흔들림으로써 미국과 서방 세력의 대립구도에 있던 여러 나라들이 예상치 못한 싸움에 휘말리게 되는 것이고, 이 영향이 우리 경제에 실제적인 그리고 지속적인 데미지를 누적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불과 몇 년 전에는 이런 문제 없이 각국이 서로 필요한 물품을 교역했지만 지금은 매우 불안정하고 불안한 상황 속에서 교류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역시도 기름값 상승과 곡물 가격 상승에 큰 영향을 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알다시피 이와 관련된 주식들이 크게 상승하게 됐죠. 현재 전 세계가 앓고 있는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물가 상승이죠. 공급망이 불안정해지면 물가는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각 국가들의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 많은 현금을 살포했고, 이를 통한 화폐가치 하락의 대가를 각 정부와 나라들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 악재가 더해져서 각 나라 간의 갈등으로 인한 공급망 불안정 사태까지 발생하니까 올라가는 물가를 잡는 데 한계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단순히 금리 인상으로 물가를 잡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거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건 최소 앞으로도 예상치 못한 어떤 변수로 인해서 공급망이 흔들리는 일이 계속 발생할 것이라는 부분입니다. 각 나라와 나라 간의 갈등이 고조되면서 무역의 차질이 앞으로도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미국이 이 문제들에 대해서 해결해 주기를 바라고 있지만 미국의 상황이 현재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미국은 금리 인상이나 숙제를 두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되는 상황이죠. 금리를 어떻게 올리는가에 따라 경제의 결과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달러를 칠조 달러가량 찍어냈습니다. 이걸 하나로 치면 약 팔천사백육십삼조 원을 찍어낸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미국 국가부채는 총 삼십조 천억 달러를 기록하게 됩니다. 하나로 치면 약 삼경 육천이백칠십조 원입니다. 이게 국가부채예요. 상상도 안 되는 수치죠. 이 규모를 가늠하려면 미국의 이천이십일 년 지디피, 그러니까 국내 총생산액이 이십이조 구천구백억 달러라는 것을 보면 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즉 일 년간 발생하는 국내 총생산 금액보다 빚이 더 많은 거죠. 미국은 세계 경제 규모 일 위 나라입니다. 세계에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일 년간 지디피가 약 천구백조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대비해서 미국이 열 배 이상으로 돈을 잘 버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막대한 빚을 지고 금리를 올리려고 하니까 매우 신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금리가 오르며 갚아야 할 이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자칫 기업과 가계의 경제가 심한 타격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빚을 지고 부동산을 구입했는데 여기서 이자가 일 퍼센트 늘어나게 되면 지출해야 될 금액이 늘어나잖아요. 금리 인상은 그래서 매우 신중한 결정 사안이 됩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 등 각 나라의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현재 다른 나라의 상황을 돌봐줄 처지가 못 되는 거죠. 어쩌면 이를 틈타서 사회주의 국가들이 공격적인 행보를 펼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앞으로 투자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분명한 과제는 인플레이션입니다. 공급망의 지속적인 문제로 인해 발생되는 여러 리스크들을 소화해 나가야 되는 거죠. 더불어 이와 관련된 섹터와 주식들의 상승이 또다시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요소수 사태나 유가 상승 사태의 일들이 반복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불안한 공급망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는 이에 대한 지원 대책을 마련할 것이고요. 이를 통해 수혜를 입게 되는 회사도 분명히 생기게 될 겁니다. 위기는 항상 누군가에게 기회가 되잖아요. 위기를 통해 항상 수혜를 입는 자들이 생기기 때문이죠. 한국과 일본이 정치적 갈등을 겪을 때 수혜를 받았던 불화수소 관련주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이번 러시아 사태로 유가 관련주도 크게 올랐습니다. 분명히 이전과 다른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들은 우리 실물 경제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각 국가들은 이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하리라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중국은 이걸 예상했는지 대외적 의존도를 줄이고 내수 경제를 활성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면서요, 환경 문제로 전기차 관련주가 크게 상승했죠. 그와 비슷한 수혜를 받게 되는 주식들이 앞으로 더 많이 생겨날 거라 예상해 봅니다. 어쨌든 이 문제들이 가져오는 결과는요, 당장 인플레이션과 연관이 있고요. 하이퍼 인플레이션까지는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사회적 문제가 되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리라 예상해 봅니다. 나라와 나라 간의 갈등이 계속되는 현 상황에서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대체할 확실한 대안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플레이션을 대체할 대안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그동안 올린 강의 영상이 많으니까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들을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비공개로 진행하고요. 와조스키 차트 읽는 사람들 카페에 오셔서 라이브 방송 참여 방법을 확인하시고 함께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